사도신경으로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0장입니다. 280장. 280장. 찬양합니다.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 하나님께 구한 모든 것 늘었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십니다. 누가복음 15장 1절로 10절. 누가복음 15장 1절로 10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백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지 아니하긴 하겠느냐.
마리가 있는데 다니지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자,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 자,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요 말씀만 보면 아, 그냥 세리들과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왔구나 이렇게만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우리가 이 앞에 자, 14장 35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이 자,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죠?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자, 앞에서 뭐예요? 제자들에 대해서 말씀을 했죠. 앞에서 어떤 자세를 가지고 예수님을 따를 것인가? 가장 우선순위가 누구가 돼야 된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돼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 무엇보다도 우선순위, 부모님보다도 자식보다도 또는 뭐냐면 형제보다도 그 가장 우선순위가 누가 되느냐? 바로 주님이 돼야 된다. 어? 그리고 또 뭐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고난, 아주 고난당할 것을 갖다가 아주 생각하고 주님을 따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편한 생각하고 주님 따르지 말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어떤 고난까지? 목숨까지도 그렇잖아요. 어? 내놓는 정말 그런 고난. 근데 목숨을 내놓으려고 하는 그런 고난까지 생각한다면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와도 그거보다 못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죽을 것까지 생각했는데 뭐 다른 거, 그럼 그렇게 뭘 그렇게 대수겠어요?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뭐예요? 오늘 말씀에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려고 더 가까이 왔다는 거죠. 에? 이 말씀을 하시니까. 그럼 이 앞에서 들을 귀 있는 자는 어떤 자들이겠어요? 정말 주님의 제자가 되려고 하는 자들. 그렇잖아요. 어? 근데 정말 주님의 제자가 되려고 하는 자들이 들을 귀 있는 자겠지요. 그랬더니 세리와 죄인들이 더 말씀을 들으려고 막 주님께 가까이 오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어? 이걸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누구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리더라는 거예요. 네, 수군거리는. 그러면 이 사람들은 반대로 어떤 사람들이겠어요? 들을 귀가 없는 자들이겠지요. 에? 이상하게 말씀을 다 들으려고 하고 가까이 하던 사람들은 이 세리와 죄인들이었고, 주님의 말씀을 책 잡고 들으려고 하지 않고 멀리하고 이런 사람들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었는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자기네들이 말씀을 잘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고, 뭔가 구별된 자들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고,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합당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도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아주 예수님을 비판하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이 저런 자들과 함께 한다고. 어? 정말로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라면, 저 사람이 의인이라면 어떻게 저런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겠냐는 거죠. 그럴 때 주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어떤 말씀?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어버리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찾아다닌다, 안 찾아다닌다? 찾아다닌다. 여러분 보세요. 100마리요. 한 마리가 아니라 10마리도 아니야. 뭐 2마리, 3마리 중에 있는 것도 아니야. 100마리요. 100마리 중에 하나 잃어버렸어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아유, 한 마리 잃어버렸네. 아이, 속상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생각할 뿐만 아니라 그걸 찾아가 다니기 위해서 99마리를 여기다 두고 한 마리 찾아다니면서 아주 헤맨다는 거죠. 너희 중에도 그렇지 않냐? 다시 말하면 이 한 마리는 잃어버려도 되는 양이 아니에요. 잃어버릴 수도 있는 양도 아니에요. 그죠? 이럴 정도면 절대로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양이에요. 그죠? 이 목자에게 있어서 99마리를 두고 이 찾으러 간다는 얘기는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어? 잃어버려도 되는 양이 아니라 잃어버릴 수도 있는 양이 아니라 절대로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양이기 때문에 지금 99마리를 두고 찾으러 갔다. 그죠? 그리고 또 찾아낸 즉, 이 찾아낸 즉이라는 건 뭐예요? 끝까지 찾는다 그래요. 끝까지. 그리고 결국 찾는다 그래요. 그러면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그러면 그죠? 이 말씀도 보면 이 양을 찾은 기쁨이 너무나도 크다고 하는 것을 보면 이 양은 절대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양이죠. 아니 무슨 양 한 마리 찾았는데 잔치를 벌여? 아니 양값보다 잔치하는 값이 더 많이 들어가겠네. 그죠? 그럼 제가 볼 때는 이럴 정도의 양이면 이 양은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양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유대인의 이 양을 치는 이걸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하여튼 분명한 건 그거예요. 절대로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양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주님이 하신 말씀이 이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자, 보세요. 죄인 하나 회개하는 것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는가. 여러분, 근데 이 죄인이 여기서 보면은 그 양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하는 게 아니죠. 어? 잃어버릴 수도 있는 양이 아니에요. 절대로 잃어버리면 안 되는 양이에요. 그냥 잃어버릴 수도 있는 양, 아니면 잃어버리면 그냥 아쉬운 양, 이런 정도 아니에요. 절대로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양이잖아요. 그죠? 하나님께는 죄인 한 사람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냥 회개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회개하지 않으면 아예 그냥 속상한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 반드시 회개하기를 원하고 회개할 때까지 기다리고 회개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노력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결국적으로 회개하면 하늘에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어느 정도로 보세요. 의인 90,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여기서는 좀 역설법이에요. 여러분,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이 있어요? 다시 말하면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 그죠? 그러겠죠? 근데 그 중에 회개할 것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없어요. 우리 중에 회개할 것이 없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나는 회개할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있겠지. 그렇죠? 어? 회개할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있을지 모르지만 회개할 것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사실. 우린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근데 이 회개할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누구요, 지금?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런 사람보다 정말로 죄인 하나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은 더 기뻐하신다. 더 기뻐하신다. 어느 정도로 죄인 하나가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을 원하시는지.
말씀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면 이것도 이 10드라크마도 보세요. 10드라크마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를 잃어버렸어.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이 드라크마는 잃어버려도 되는 드라크마가 아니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냥 돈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니에요. 그런 돈이 아니에요. 절대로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드라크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떤 의미가 있는 드라크마. 어떤 의미냐? 여인이 결혼할 때 신랑으로부터 받은 하나의 어떤 의미가 있는 선물 같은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갖다가 여인이 잃어버리면 있잖아요. 이건 꽉 간직해야 되는, 끝까지. 만약에 잃어버리면 이 여인은 이혼까지도 당할 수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잃어버렸으면 뭐예요? 끝까지 찾는. 그리고 찾으면 어때요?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이런 드라크마를 찾아내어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절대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처럼 하나님은 어떤 사람이든 죄인 한 사람이라도 끝까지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신다. 할렐루야. 이런 마음을 왜 너희들은 갖지 못하느냐 하는 거죠. 저렇게 죄인들이 나에게 가까이 오면 기뻐해야지. 이걸 갖다가 비난하느냐 하는 주님의 마음. 그렇죠? 우리는 참 목사도 그래요. 사실 말 잘 듣는 사람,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 어? 이런 사람 가까이 하면 너무 좋죠.
그런데 오히려 주님은 어떤 사람들을 더 가까이 했다는 거예요? 죄인, 세리. 그럼 다른 사람들은 아유 왜 주님은 저런 사람과 가까이 하지? 그 사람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제대로 쓰라고. 그죠? 그럼 목사도 어떤 사람하고 가까이 해야 될까? 잘하는 사람, 충성하는 사람. 오히려 이런 사람이 아니라 자꾸 자꾸 방황하는 사람, 오히려 열심히지 않은 사람. 그렇죠? 교회 어쩌면 잘 안 나오는 사람, 이런 사람을 가까이 하는 것이 왜 그럴까요? 그 사람이 훌륭해서? 그거보다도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걸 원하시는 것다는 걸 알기 때문에 끝까지 찾아 나서야 된다는 거죠. 저도 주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깨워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죄인 하나가 돌아오기를 그렇게 원하신다고, 하나님 끝까지 돌아오기를 원하시면서 찾으신다고, 왜 너희들은 이 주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느냐고 마치 호소하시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듣게 되어집니다. 주여, 이런 주님의 마음을 우리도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주변에 찾아야 될 사람이 누구인지 찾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찾아도 되고 안 찾아도 되는 사람이 아니라, 못 찾으면 안타까운 정도가 아니라 반드시 찾아야 되는, 끝까지 찾아야 되는 사람이라는 걸 알고 내 주변에 그런 사람 없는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찾아서 하나님 앞에 데리고 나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주여, 오늘도 우리의 간구를 들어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